자, 우리 마지막 내용입니다. 주요 가축의 생산과 이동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들어가지고 목축업이 계속해서 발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목축업이 발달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첫 번째, 소득 수준이 올라갔다. 사람들의 전반적인 소득 수준이 올라갔다. 이로 인해서 사람들의 육류 소비량이 증가했다라는 것. 두 번째, 신대륙에서의 대규모 기업적 목축. 그러니까 아메리카 대륙에서는 인구가 적고 땅이 드넓기 때문에 이러한 기업이 주도하는 대규모의 기업적 목축이 일어났다. 그렇기 때문에 육류가 많이 공급이 되어졌고 육류 가격이 떨어졌기 때문에 사람들이 육류 소비량도 과거보다 훨씬 더 증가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기술의 발전을 해서 냉동선이 발병이 되면서 과거에는 냉동하지 않은 상태로 이동을 해야 되니까 고기가 중간에 다 썩어 버리는데 이제 냉동을 시켜가지고 대량으로 이동이 가능하니까 이러한 고기들도 장거리 이동이 가능해졌다는 것. 육류의 장거리 수송이 가능해졌다는 것. 요러한 이유들 때문에 최근에 들어가지고 전 세계적으로 육류 소비량이 굉장히 크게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육 마리수, 육류 생산량 4번 같은 경우 우리 앞에서 살펴봤었죠? 그래서 요거 좀 잘 기억을 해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주요 가축의 생산 및 이동 현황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는 농경사회에서 노동력을 대신하는 동물로서 일찍부터 가축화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소는 딴 거보다 일을 하기 위해서 꼭 식량으로보다는 오히려 사람들의 일을 대신하는 노동력을 제공하는 가축으로서의 가치가 훨씬 더 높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고기를 먹는 문화가 생각보다는 그렇게 흔하진 않았다고 하고요. 그래서 소는 노동력, 고기, 유제품, 버릴 게 없는 아주 경제적 가치가 높은 가축이다. 노동력도 제공을 하고요. 사람들한테 고기도 제공하고, 그리고 이런 소 젖을 짜가지고 우유라든지 각종 유제품을 만들기 때문에 아주 경제적 가치가 높은 가축이다. 근데 3번, 4번이 중요해요. 가축의 재배 특성이 아니, 그러니까 기르는 특성이 달라요. 대륙마다. 그럼 어떠냐? 구대륙에서는 소규모로 재배를 합니다. 소규모로 재배를 한다? 키운다. 소규모로 키워요. 하지만 신대륙, 아메리카 대륙에서는 인구가 넓고 땅이 넓게, 인구가 적고 땅이 드넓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대규모 목장에서 기업적인 목축 형태로. 그러니까 소를 기르는 게 개인이 기른 게 아니라 기업에서 거대한 이제 소를 뭐 소만 전문적으로 키우는 이런 기업에서 전문적으로 키운다라는 거죠. 이런 그래서 전문적이고 대규모의 형태로 키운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인도는 소를 신성시하죠. 힌두교 문화이기 때문에. 그래서 소를 신성시하기 때문에 개체수가 많다. 요런 거 좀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돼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돼지는 우리 많이 먹죠. 우리 고기를 먹는데 아주 우리 고기를 흔하게 먹는데 아주 1등 공신인데요. 정착 생활에 적합한 동물입니다. 그래서 얘는 유목 기후, 그래서 이슬람교에서 돼지를 부정하게 여기는 이유가 사막 기후 지역에서 항상 떠돌아다녀야 되죠. 유목 생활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식량이 항상 부족하고 유목 생활을 해야 되는데 거기에 가장 부적합한 동물이 돼지입니다. 그래서 돼지를 부정하게 여기는 이러한 문화가 과거부터 내려왔다가 이게 이슬람교 경전인 쿠란에 그대로 반영이 되었다라고 문화지리학자들은 최근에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정착생활에 적합하면서 동시에 번식력이 강한 특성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돼지 같은 경우에는요, 중국을 중심으로 중국이 가장 많이 1등이에요. 가장 많이 기릅니다. 그래서 중국 같은 경우에는 돼지로 만든 요리가 굉장히 많이 발달합니다. 그만큼 중국 사람들은 돼지를 사랑하고 돼지를 즐겨 먹습니다. 그래서 돼지를 가장 많이 키우고요. 2등 미국, 3등 독일, 4등 브라질 이런 순서로 돼지를 키웁니다. 그래서 요 돼지에 관한 것도 알아두시고, 돼지가 최근에 병으로 또 굉장히 핫합니다. 돼지 열병인가? 하여튼 돼지 열병인가? ASP라는 이제 돼지가 걸리는 질병이 있는데 치사율이 100%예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막느냐? 이것 때문에 지금 돼지고기 가격, 국제 가격이 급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우리 심화탐구 시간 때 한번 선생님하고 살펴보도록 할게요. 양입니다. 양이는 고기를 제공을 해주기도 하지만 주 목적은 가죽과 털을 제공을 해줍니다. 그래서 경제적 가치가 양도 높다. 근데 양은 건조한 기후를 잘 견딘다. 그래서 어디에 특화가 되어 있다? 유목에 특화가 된 가축입니다. 그래서 구대륙, 아시아 대륙에서는 주로 유목의 형태로 기르지만 신대륙에서는 기업적 목축 형태로 사육이 됩니다. 주로 무엇을? 가죽과 털을 주로 확보하기 위해서 신대륙에서는 기업적 목축 형태로 많이 한다라는 거 여러분들 기억을 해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우리 닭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치킨 안 되죠. 없으면 안 되죠.
조류 중에서는 이 닭은요, 가장 먼저 가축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새 중에서 가축화가 된, 뭐 유일하다까지 표현을 해도 괜찮겠나 모르겠는데, 가축화가 되게 된 것 중에서 가장 1등이고 가축화가 된 것 중에서 몇 안 된 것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게 또 닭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닭고기를 또 금기시하는 지역이 없어요. 닭고기를 금기시하는 지역이 없기 때문에 없다. 그리고 사육기간이 짧다. 이런 이유 때문에 세계 여러 지역에서 사육이 되고 또한 소비가 많이 되고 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런 치킨 문화가 전 세계 사람들한테 먹혀들 수 있는 이유가 이러한 특성도, 닭의 이러한 특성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우리의 치킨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먹혀든다라는 거 여러분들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가축의 생산 및 이동 현황 보면 소는 브라질, 인도, 중국, 양, 중국, 오스트레일리아, 돼지 1등 중국. 하여튼 가축에선 이 돼지가 많이 나와요. 왜? 1등이 두드러지거든. 1등이 중국이다. 그리고 소는 인도가 튀어나오네요. 인도는 그렇죠. 인도는 왜? 소를 신성시 한다. 인도가 튀어나온다. 소다. 하면 오스트레일리아, 중국 있네요. 양이다. 뭐 요렇게 패턴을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신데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단원은 선생님 계속 강조를 하지만 이론적으로 뭔가 복잡기보다는 패턴을 파악을 해내느냐 안 해내느냐가 문제를 푸는데 관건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패턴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수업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모두 수고하셨습니다.